가슴 아프게, 가슴 아프게 이 마음 돌려주련다. 정말 가슴 아프게 하면은 안 되죠. 저는 이 가슴 아프게 사랑이든 이별이든 뭐 남을 등을 치던 사기를 치던 이용을 하던 가슴 아프게 하면은 왜 짧은 인생길에서 가슴 아프게 합니까? 남한테 미소는 못 보낸 망정 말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가슴 아프게 이거는 저는 별로 좋지 않은 용어가 아닌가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남을 가슴 아프게 하시지 말고 아름답게 살다가도 모자를 인생길에서 왜 남한테 가슴 아프게 하고 가시려 합니까? 정말 한 번쯤은 나의 인생길을 되돌아 보시기를 바라면서 가슴 아프게 하시지 말고 올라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